쿠팡 전송기를 이용하여 주문한 상품의 배송 상태를 쿠팡에 업데이트하는 방법 모바일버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도매매 모바일 로그인 후 우측 메뉴바를 클릭합니다. 배송정보 갱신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도매매 API 설정을 완료해야 합니다. 쿠팡 전송기의 주문 관리를 클릭합니다. 쿠팡 전송기 주문 관리의 주문 및 결제 버튼을 이용하여 이머니로 주문한 주문건에 대해서만 쿠팡으로 배송 정보가 갱신됩니다. 우측의 배송 정보 갱신 버튼을 클릭하여 쿠팡으로 업데이트 하실 수 있습니다. 쿠팡윙의 주문 배송 관리, 주문 정보 관리에서 검색 시 주문 상세 정보에서 송장 번호가 기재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